윤창중 칼럼세상 티비는 시청자 여러분의 자발적인 구독료 납부와 도서 주문으로 운영됩니다. 윤칼세 티비의 올곧은 목소리, 여러분의 성원이 필요합니다. 새 책 칼춤이 나왔습니다. 노란 완장찬 문위병들의 피비린내 나는 칼춤, 정치 보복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여러분에게 필독을 권합니다. 윤창중이 피를 토하듯이 써온 세 권의 책, 윤창중의 고백 피정, 이천십칠 년 십이월 운명도 절찬리에 판매 중입니다. 구독료 납부와 도서 주문은 공일공 팔팔팔일 사육사구로 연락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 북한에서 내려온 그 현송월이가 서울역에 에, 들렀을 때 대한애국당 조원진 대표를 비롯해 가지고 당원들이 아주 그 신속하게 문자를 날려가지고, 자, 서울역에서 기자회견이 있다, 모이자, 그래가지고 아주 기민하게 모여서 아, 기자회견문을 아, 조원진 대표가 낭독을 하고, 이어서 그 경찰, 경찰이 처음부터 아, 반대를 했습니다만, 그 경찰의 아주 철, 철저한 그 반대 속에서 어, 몸싸움을 벌이면서 김정은 사진, 그 다음에 인공기, 한반도기 화형식을 가졌죠. 자, 이것을 어떻게 봐야 하는 것인가를 어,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그 정치적 파산이랄까요? 그런 정치적 참 시련이 보수 우파에게 참 엄청난 트라우마를 남겼지만, 역설적으로 한 가지의 선물이 있다면, 그 저는 대한민국 그 현대 정치사를 관찰하는 한 사람으로서 분명히 말할 수 있는 것은 대한애국당이라는 정당을 탄생시켰다. 순수하게 그 태극기를 들고 나온 그 시민들, 그 애국심에 참 불타 오르는 그 시민들이 정치 세력화를 했다는 거 하나하고, 그 다음에 보수 우파라고 하는 그 시민 세력이 참 일대 각성을 해가지고 에, 이제 들고 일어설 수 있는 그러한 어떠한 그, 어, 각성이랄까요? 또 세력의 확대랄까요? 어떠한 그 이념적 재정립이라 같은 거, 이런 것이 이루어진 것이 큰 선물 아니냐 생각됩니다. 만약에 현송월이가 서울역을 나가는데 도착했는데 뭐 오며 가며 할 때에 대한애국당이 그런 게 없었다. 아무런 저항이 없이 그냥 물 흐르듯이 갔다. 그러니까 현송월이가 대한민국을 완전히 종횡무진하는데 아무런 저항이 없었다. 또 어떤 사람은 이런 뭐 고함도 저, 저, 저 지르더라고요. 민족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제가 볼 때 그 사람이 순수한 국민이라면 대단히 문제가 많은, 그야말로 같은 하늘 아래에서 어, 참 숨을 쉬고 살 수 없는 참 그러한 사람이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고, 모르죠. 어떤 정보기관에서 어, 조작한 것일 수도 있죠. 민족의 이름으로 환영한다. 지금 이 사람들 하는 걸 보면은 어쨌든 간에 에, 현송월이가 만약에 아무런 저항 없이 대한민국 국민들이 말이죠. 그야말로 뭐 핵개발이다 미사일 개발이다 해서 그렇게 겁을 주다가 김정은이가 신년사에서 어, 평창 참가하겠다. 그리고 남북관계 개선하자. 이렇게 한마디 하니까 완전히 간 쓸개 다 빼주고 있는 대한민국에 대해서 현송월이가 뭐라고 하고 떠났을까요? 북한으로 말이죠. 이야, 이거 완전히 진짜 보수 반동 새끼들 말이야. 형편없는 놈들이구만. 정말 별 볼일 없는 놈들이구만 라고 조소를 던지면서 아마 떠났을 겁니다. 대한애국당이 화형식까지 갖게 된 거, 뭐 아주 뭐 참 의식 있는 척하는 사람들, 심지어 보수 우파 중에서도 이런 행동과는 상당히 거리를 두고 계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저는 그런 분들한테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누가 누가 그런 격식과 소위 말하는 우아한 격식, 품격, 누가 모르냐 이거예요.
지금 대한민국이 문재인 정권과 김정은 정권에 서로 짜고 치는 이 고스톱, 비단 이 평양올림픽뿐만 아니라 평창올림픽을 평양올림픽으로 만들고 있는 그것뿐만 아니라 지금 남북관계 또는 한반도의 안보 문제, 한미관계 이런 걸 보면은 이건 행동하지 않는 보수는 보수라 할 수 없을 정도로 대한민국은 위중하기 때문에 저 윤창중이가 이런 화형식 김정은 사진을 불태우고 인공기를 불태우고 한반도기를 불태우는 이러한 저항운동이 이어져야 한다고 주장하는 겁니다. 오죽했으면. 자, 오죽했으면이라고 말하는 것은 이제 과거입니다. 이 같은 평양올림픽에 대한 범국민적 저항운동이 이번 평창올림픽 기간은 물론이고 그 이후에도 전개되어야 되겠다. 북한을 주적으로 볼 수밖에 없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북한이 핵을 완전히 개발 단계에 이미 뭐 들어섰고 대륙간 탄도미사일 개발도 이미 뭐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완결 단계에 있는 마당에 북한은 대한민국의 주적인 거예요. 근데 그 주적에서 보낸 현송월이를 상대로 대한민국이 완전히 대한민국 이 언론부터 시작해가지고 참 도배질을 하면서 넘어간다면, 민족의 이름으로 환영한다는 게 대한민국의 공식 입장이라면 대한민국은 문 닫아야 됩니다. 문을 닫으려고 하지 않아도 아주 뭐 자동으로 적화가 되는 거죠. 이런 범국민적 저항이 없으면 대한민국은 자동으로 적화가 되는 겁니다. 공산화가 되는 거죠. 따라서 대한애국당이 이번에 서울역에서 그러한 화형식을 갖게 된 것, 이것은 평양올림픽을 저지하기 위한 최소한의 참으로 위대하고 애국적인 저항이다. 너무 고맙고 한편에서는 고군분투하고 있는 대한애국당 당원들 참 측은하기까지 합니다.
그런데 경찰이 그 현장을 참 조사해서 수사에 들어가겠다고 나온 거죠. 이건 뭐냐? 지난번에 왜 탄기국에 후원한 그 보수우파 시민들 그 계좌, 은행 계좌 추적을 했죠. 그래서 지금 보수단체가 이루 말할 수 없는 어려움에 처하고 있죠. 바로 그런 효과를 노린 거죠. 보수우파가 평창올림픽 내내 평양올림픽을 규탄하는 이런 화형식 같은 그러한 저항운동을 벌일 것 같으니까 여기에 지금 미리 예방주사를 놓는 겁니다. 좌파는 이 공권력이 탄압을 하면 할수록 잡초처럼 들고 일어납니다. 그렇게 들고 일어나가지고 생긴 게 구 년 만에 탄생한 것이 바로 문재인 정권이에요. 근데 보수 우파는 아직도 공권력이 탄압하면은 뒤로 물러서고 도망가는 그러한 순응 체질입니다. 이걸 지금 경찰이 노리고 있는 거죠. 문재인 정권의 경찰이 겁을 주고 있는 거예요. 절대 주눅이 들으면 안 되겠습니다. 김정은 화형식, 인공기 화형식, 한반도기 화형식. 한반도기 여러 번 주장했습니다만 한반도기는 뭐냐? 김대중 노무현의 상징 아니겠습니까? 대한민국에서는 이미 처음에는 어떤 선의의 애국적인 동기에 출발했다 하더라도 이 한반도기는 완전히 종북의 상징물이 되어 있는 거죠. 결코 용납할 수가 없는 겁니다. 이러한 범국민적인 저항운동이 전개되어야겠다. 이것이 바로 오늘 칼럼의 그 중요한 골격입니다. 자, 왜 이어가야 되느냐? 어떻게 이어가야 되느냐? 구체적으로 제가 다섯 가지를 여러분께 제시하겠습니다. 첫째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 보수 우파 그리고 의식이 있는 대한민국 국민들은 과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절대 현송월이가 벌이게 될 공연이나 문화행사에 참석해서는 안 된다. 이게 첫 번째 윤창중의 제안입니다. 서울 강릉에서 요란한 공연을 하겠죠. 네. 여기에 결코 이 북한의 선전선동 술책에 넘어가야 할 아무런 이유가 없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국민은 의식 있는 국민입니다. 뭔가 분명히 알고 있는, 의식 있는, 깨어있는 국민이라는 것을 북한에 당당하게 보여줘야 됩니다. 북한뿐만 아니라 문재인 정권에도 당당히 더 강도 높게 보여줘야 됩니다. 이번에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가 문재인 정권의 그 공동 입장과 공동 선수단 구성에 대해서 이 저항하고 있는 것. 그 이상으로 보여줘야 된다. 자, 왜 그러냐? 지금 문재인 정권과 김정은 정권이 이 평창올림픽을 평양올림픽으로 만들려고 한 건 뭐냐? 김정은 정권의 그 유엔 대북 압박 조치로부터 벗어나게 하려고 서로 좀 짜고 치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 그것은 뭐 딱 보면 벌써 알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왜 태극기를 버리고 한반도기를 들고 입장하느냐? 그것은 미국 보라는 거죠. 자, 이렇게 우리가 지금 하나가 됐는데 북한에 대해서 군사 옵션을 선택하는 것, 선제 공격하는 것은 옳지 않다. 한반도에서 전쟁이 일어나서는 안 된다. 이러한 메시지를 주기 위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기 위해서 현송월이가 지금 엄청난 공연, 대한민국 국민과 전 세계 이 그 소위 말하는 동계올림픽을 티비를 통해서 지켜보고 있는 그 전 세계 시민들의 그야말로 넋을 빼앗을, 빼앗게 될 그러한 공연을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번에 서울과 강릉에 초청장을 발부해가지고 꽉 채우겠다는 거죠. 지금 우리 문재인 정권에서, 우리가 아닙니다만, 그러나 대한민국 국민은 싸늘한 반응을 보여야 됩니다. 절대 이들의 노름에 넘어가야 될 아무 이유가 없는 거죠. 넘어가면 그게 우리의 잘못입니다. 두 번째, 공연단도 마찬가지죠. 공연단은 물론 응원단의 선전선동에도 아무런 경계심 없이 휩쓸려서는 결코 안 됩니다.
네? 자, 왜 이렇게 응원단까지 보내느냐? 첫 번째 얘기했죠? 첫 번째부터 정리를 다시 한번 할게요. 현송월이가 벌이게 될 공연이나 문화행사에 참석하지 말자. 왜냐? 평화 분위기를 조성해가지고 유엔 대북 그 제재 조치에서 벗어나려고 하는 꼼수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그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한 술책이다. 수작이다. 그런 여기에 참석, 참가하지 말자. 두 번째, 응원단의 선전선동에 아무런 경계심 없이 휩쓸려서는 결코 안 된다. 왜 그러냐? 이번 평창을 계기로 금강산 관광객 피살 사건을 계기로 가해진 금강산 관광 중단 조치. 대한민국의 평범한 주부, 잠실에 살고 계셨던, 계시던 박왕자 씨가 금강산 관광을 갔다가 인민군이 뒤에서 이 오리 사냥할 때처럼 뒤에서 사냥한 그 총에 맞아서 피살됐습니다. 그러고서도 이명박 정권은 아무런 보복을 응징을 못했죠. 천안함 연평도 도발과 관련한 오이삼 조치, 개성공단 폐지, 폐쇄 조치 등을 해제하려는 그 움직임, 그 움직임에 보수 우파가 들러리를 서야 될 아무 이유가 없는 거죠. 철저히 제동을 걸어야 됩니다. 그리고 당연히 유엔 그 대북 제재 조치 틀에서 이 벗어나 북한에서 보내는 그 응원단과 선수단 뭐 쭉 있지 않습니까? 공연단 내 그 체제의 비용뿐만 아니라 그 거기에 들어가는 그 경비에 특혜를 주려 하지는 않을 것인지 우리 국민이 눈을 부릅뜨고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김정은이가 평창올림픽을 평양올림픽으로 만들려고 하는 거, 그 배경에는 뭐가 있느냐? 북한과 대화하기 위해서라면 간 쓸개라도 빼주는 문재인의 대한민국으로부터 대한민국부터 핵보유국이라는 인정을 받아내자라는 전술이고 수작입니다.
그건 틀림없는 겁니다. 자, 미국으로부터 받아내기 어려우니까 지금 왜 갑자기 대한민국과 대화를 하자고 하느냐 이죠. 갑자기가 아니죠. 김정은은 상당 기간 동안 이 숙고를 한 거죠. 이 포석을. 그게 뭐냐. 미국이 자신들을 핵보유국으로 인정할 리는 없다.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문재인한테 미끼를 던지면 덥석 물겠다는 판단을 하는 거예요. 왜 판단을 하냐? 문재인 씨의 소원은 뭐냐? 한반도 운전석에 앉겠다는 거죠. 이걸 지금 낚아채고 있는 거죠. 김정은은 아주 교활한 전략가입니다. 자, 네 번째는 말이죠. 이 평창 이후에, 평창 이후에 이 한미연합 군사훈련을 아예 중단해버리는 거. 그럼 중단하면은 뭐가 나오느냐? 주한미군의 무용론이 나오죠. 주한미군 무용론이 나오면 어떻게 되냐? 결국 철군하는 거죠. 네? 이러한 평화공세. 자, 평화가 이루어졌다. 주한미군이 필요 없는 거 아니냐? 한미연합 군사훈련 중단하자. 자, 중단, 연기하자가 중단하자로 나오고 중단하자가 철군하자로 나오는 거죠. 이건 뭐 보나마나죠. 뻔한 거죠. 이래도 북한을 우리의 주적으로 삼는 범국민 저항운동을 참 버리지 않아야 되겠습니까? 보통, 참 보통 심각한 문제가 아니에요. 다섯 번째 뭐냐? 그러다 보면 평화협정 체제로 갑니다. 대통령 문재인 씨가 베를린 선언에서 분명히 말한 한 대목이 평화협정 체제 구축입니다. 근데 이것이 대한민국 언론에서 전혀 이슈화가 되지 않고 있는 거예요. 정말 제가 아주 보통 답답한 게 아니에요. 문재인 씨의 주동 목표는 뭐냐? 평화협정 체제를, 체제로 가는 거예요. 본인이 입으로 얘기한 거예요. 평화협정 체제로 가면 어떻게 되느냐? 남북한 연방제 통일로 가던가, 김대중, 김정일이가 합의한 남북한 연방제로 가는 거예요. 그냥 직행열차 타는 거죠. 가던가 아니면은 그때 대한민국 정권, 대한민국 안에 있는 그 정권이 김정은이가 볼 때 탁 밀으면 넘어질 것 같으면 치고 들어오는 거죠. 왜? 주한미군이 없으니까요. 치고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적화되는 거죠. 육이오 때 김일성이가 이루지 못한 한반도 공산화가 이루어지는 거죠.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아시아에서 있었던 세 번의 공산화 혁명, 공산화 전쟁이 있었죠. 거기 그 중에서 중국과 베트남이 공산화는 성공했는데 유일하게, 유일하게 대한민국의 공산화만 실패한 거죠. 그게 육이오고, 또 육이오 이후 끈질기게 계속됐던 북한의 대남 도발인 거죠. 그걸 막아낸 게 이승만이고, 그걸 막아낸 사람이 누구냐? 박정희 대통령. 그러니까 지금 종북 세력은 이승만과 박정희 대통령이 철천지 원수인 거죠. 명쾌하게 해답이 나옵니다. 다시 한번 보수우파 우리 국민들에게 호소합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입이 아니라 행동입니다. 그래야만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이 평창올림픽이 어떤 올림픽이 될 것인가는 이미 답이 나와 있어요. 평양올림픽입니다. 이 평양올림픽을 치르지 못하도록 범국민 운동이 벌어져야 됩니다. 네, 그게 바로 지난번에 우리 보수 우파가 보였던 거대한 태극기 물결에 이은 제이의 기적이라고, 제이의 기적을 일궈내야 한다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촉구하는 겁니다. 지금 대한민국 서울의 지하철역에 가면은 문재인의 생일을 축하하는 대형 티비 광고가 도배질되어 있죠. 얼마나 참 보수 우파가 저항했습니까? 그런데 미국 뉴욕 타임스퀘어 광장에 그 전광판에 문재인의 생일 광고가 걸려 있습니다. 완전히 미쳐 돌아가고 있다고 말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이죠. 여러분, 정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평양올림픽을 저지하기 위한 범국민적 저항운동이 더 거칠게, 거세게 시작되어야겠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